십자가 모양으로 된 한자가 뭐가 있는지 아시나요? 열십자? 웬? 네, 맞아요. 뭔 개? 오늘은 날이 아니신가 배? 나한테 왜 그래? 아, 썩을. 무슨 처치 라브레. 단판 공중전 미사일 요격사회 씨. 라팔로 일단 한번 해볼게요. 라팔도 해보고 이리저리 시도를 좀 해봅시다. 후. 나한테 미사일을 쏴. 고고도에 뜬 애들이 빨리 쏴! 쏴! 지금이야 쏴! 쏘라고! 쏴 빨리! 그냥 쏴주면 안 되겠니? 쐈다. 잠깐 방금 로켓 살짝 물었는데? 아 잠깐만 늦었어. 씨. 아, A사가 너무 좋아가지고 밑에 있는 애들 다 물어서 미사일을 따로 못 물어. 비행기만 <laughs> 레이더 성능이 너무 좋았어. 비행기만 먼저 우선적으로 다 잡아줘. 사치. <laughs> 레이더 성능이 <laughs> 너무 좋았어. 적당히 미사일도 물어주고 이래야 되는데 비행기만 우선적으로 다 잡아주니까 씨발. 아, 그거 말고 로켓. 아우씨. 미사일 쏠 생각 없니?
내 속도가 빨라봤자 의미가 없는데. 미사일을 물어, 미사일을 물어, 미사일을 물어, 미사일을 물어, 미사일을 물어, 미사일. 아, 방금 물었는데. 아이씨. 한 발. 피닉스. 아이, 두 발 할 수 있었는데, 씨. 에이씨. 아, 애들이 너무 못해도 문제인데? 라팔 37km 해놓고 하늘로 가봅시다. 이게 A사 레이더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<laughs> 많은 비행기 정보를 담고 있어서 다음 표적, 다음 표적, 다음 표적을 넘겨도 애가 미사일 말고 전투기만 계속 잡아줘. 아, 미칠 것 같아. 37km로 놓고 한번 가봅시다. 그럼 정면에서 날라오는 미사일 정도는 잡아주겠지. 잠깐만, J10, Su30, 이거 스위치 저거 Su30일 거고. 다 바닥 끼는데? 잠깐만. 침착하게. 두 발. 혹시 모르니까 한 발 더. 됐어, 세 발. 적도 한 대 맞췄는데? 나이스. 아, 씨. <laughs> 호넷도 레이더가 구린 건 아니거든요. 와, 아군 미사일.
야, 저속으로 각 잡으면 세 발은 하고도 남는데? 뭐지, 이것도 하나의 방법인가? 아, 사와는 뭐지, 나는 전투기 타는 법을 하나를 깨달아버린 걸지도 몰라. 나 오늘부터 플레이 살짝 바꿀 그거 계기가 하나 생겼어요.
공중전에서요? 아니면
공중전에서
어떤 거요?
1대1이라든가 1대2인데 나한테 날라오는 미사일이 레이더가 딱 잡혔다.
예.
그러면은 나 이제 회피기동 안 치려고.
마상창을 걸겠다.
그냥 요격시켜버리고 뚫고 들어간다. 엊그제부터 그냥 벌칙 걸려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봤다가 계속 하고 있거든요? 한 10km 밖에서 발사되는 나한테 일직선으로 날라온 능동미사일을 맞받아치잖아요. 애지간하면은 그냥 요격이 다 돼요. 지금같이 이런 거. 나한테 날라오는 미사일 봤잖아? 나 안 피해. 요격해. 그리고 달려가. 괜찮아.
준비물 좋은 레이더.
지금 나한테 한 발 더 날라왔거든요? 아, 나 안 피해. 나 안 피해. 안 피할 거야, 나. 일로와. 일로와. 넌 뒤진 거야. 어떡할 건데, 너. 바닥 기었어? 이건 ET인데? 하하. 어떡할 건데, 너.
한 대.
F-18이네? 일로와. 들어와, 들어와. 내 미사일이 지금 많이, 많이 써가지고 지금 솔직히 조금 쫄리거든? 들어와.
바닥에 박박 끼고 있는 거.
그래서 지금 그냥 ET 쓰려고요. 오, F16 고마워요. <laughs>